제이십육 회 정동진 독립영화제 땡그란 동전상은 누굴까요? 어떤 작품인지 네, 축하드립니다. 작품명 딸에 대하여입니다. 네. 제이십육 호 땡그란 동전상 작품명 딸에 대하여, 동전 개수 이천삼백구십오 개, 상금 오십만 이천오백육십 원입니다. 위 작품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십육 회 정동진 독립영화제에서 우수한 동전을 받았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정동진 독립영화제 축하드립니다. 저기 멀리 사진이 있습니다. 저 멀리.
어, 이제 감독님이 이 일정 때문에 제가 대신 시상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정동진 영화제 잘 즐기고 계신가요? <laughs> 네, 저희도 잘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일차인데요. 오늘도 좋은 영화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저 뒷자리에 앉아서 영화를 관람할 생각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정동진 영화제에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재활용해야 돼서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딸에 대하여의 엄마 역할을 맡은 배우 오민애입니다. 네, 어, 이 엄마의 역할은 요양보호사예요. 혼자서 살고 있는데 그냥 일반의 보통 그냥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엄마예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어, 어떤 자기의 급한 상황으로 인해서 엄마랑 같이 동거를 하게 돼요. 그런데 그냥 혼자서 어, 엄마와 함께 사는 게 아니라 자기 애인을 데리고 들어와요. 근데 그 애인이 바로 어, 일반 남성이 아닌 여성인 여자친구를 데리고 들어오면서 어, 엄마의 마음에 이제 많은 혼란과 음, 불안함, 불쾌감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죠. 어, 저는 독립영화 장단편을 통해서 좀 다른 중년 배우에 비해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의 여성 캐릭터들을 어, 주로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생각해보니까 의외로 보통의 일반의 엄마 역할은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장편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그런 어, 경험치가 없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게 오히려 되게 매력이 있었고, 그 보통의 엄마를 가장 주변에서 보는 우리의 일반적인 엄마 그대로의 모습으로 한번 표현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흔쾌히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이 엄마가 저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감독님하고 상의를 했냐면 <laughs> 먼저 저는 혈액형을 좀 알아봤어요. 아, 이 엄마는 혈액형이 A형일 것 같다. 어, 이런, 이런 식의, 그러면서 인터넷으로 A형의 성격이 어떤지 그 특징들 좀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직업이 요양보호사이다 보니까 그 요양보호사가 취할 수 있는 어떤 태도나 행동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좀 생각을 예, 해보게 됐었어요. 딸에 대하여라는 영화는 되게 좀 조용하고 굉장히 그 섬세하게 또 집중하는 그런 좀 폐쇄적 공간에서 봐야 한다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아, 이렇게 크게 아, 오픈된 공간에서 보면 과연 우리 관객들이 집중할 수 있을까? 그 우려가 조금 있었는데 어, 오디오 시설도 그렇고 화면도 그렇고 그런 우려하고 아무 상관없이 너무 잘 봤어요. 그리고 관객들이 정말 아무 소리 없이 그렇게 봐주셔가지고 이렇게 감격? <laughs> 감격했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 정도로 어, 감사한 마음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같이 함께 관객들이랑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행복했었어요. 어, 제 옆자리에 앉아 계셨던 분들인데 어, 저는 사실 관객들이 이 엄마의, 엄마의 상태, 마음, 심리를 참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사실은 그런 우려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처음부터 볼 때 엄마 편을 드는 거예요. 어머, 어머, 뭐 이런 식의 표현들, 어머 저건 아니지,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막 해주시는 거예요. 원래 정동진 영화제가 관객들의 리액션이 굉장히 좋잖아요. 음, 그리고 좀 저희가 생각하는 웃음 구다리에서 좀 많이 좀 웃어주실 줄 알았는데 웃는 건 별로 못 느꼈어요. 정말 진지하게 엄마가 생각하는 듯이 엄마와 동일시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봐주셔서 어, 다 관객들이 응원구 같은, 응원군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받고는 싶지만 안 받아도 좋다였어요. 여, 여기에 올 때는 축제에 참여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고 저희 팀도 정동진에서 휴가를 같이 함께 누리자는 생각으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오면서 저희도 잔돈을 준비했어요. 잔돈을 준비해서 우리 거에 넣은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모든 팀들한테 다, 다 그 잔돈을 똑같이 나눠서 같이 동전통에 넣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마침 어제가 이미랑 감독님의 생일이었다라는 걸 이미랑 감독님도 엄마의 통화를, 전화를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laughs> 너무 특별한 이벤트가 생겨난 거죠. 거기다가 임세미 배우가 또 통화로 전화 응원까지 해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우리 관객들한테 좀 더 음, 딸에 대하여 동전을 더 많이 넣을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음, 좋은 추억 하나 더 생겼다. <laughs> 즐거운 추억. 언제나 정동진 오면 즐거워하니까요. 그러니까 정동진 영화제에서 참석하지 못해서 저희 딸에 대하여를 보지 못했던 관객분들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저희가 구월 사일부터 개봉을 시작하거든요. 그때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함께 딸에 대하여를 관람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정동진에서 건배해요. 짠!
네.
<laughs>